2030 세대 직장인들의 절반가량이 승진을 신경 쓰지 않는다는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구인구직 매칭 플랫폼 사람인에 따르면 20대와 30대 직장인 724명을 대상으로 최종 승진 목표에 대해 설문조사한 결과 42%는 딱히 직급 승진에 신경 쓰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. 연령대별로는 20대 응답자의 45%가 진급에 신경 쓰지 않는다고 밝혀 30대보다 9.4%포인트 더 높았습니다. 그리고 여성과 남성 모두 승진에 신경 안 쓴다가 각각 47%, 38%로 가장 많았습니다. 아울러 최종 승진 목표까지 오를 수 있다고 생각하는 남성은 56%, 여성은 45%였는데요. 목표한 직급까지 승진이 불가능한 이유로는 직장 생활을 오래 할 생각이 없어서와 승진에 욕심이 없어서를 1, 2위로 선택했습니다.